이곳은 전라남도 여수시 덕충동에 위치한 아르떼뮤지엄 여수입니다. 이곳으로 오실 때는 국제관 A동 지하주차장 입구로 오시면 되겠고요. 네이버 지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클릭하면 바로 위 사진처럼 화면이 나오니까 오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성인 기준 일반 17,000원의 관람료가 있습니다. 여기는 beach, whale, star, waterfall, flower, garden 등 다양한 테마로 비디오 아트를 즐기실 수 있는데요. 현재 아르떼뮤지엄 라스베가스, 강릉, 그리고 여수에서 조선회화라는 테마로 특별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가든이란 테마 공간에서 전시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지나가는 와중에 내가 그린 그림을 스캔으로 해서 위로 화면에 뜰 수 있게 비춰주는 영상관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여기 달토끼와 함께 사진을 찍으려면 굉장한 대기 시간이 필요합니다. 이곳은 스타라는 공간이고요. 반짝이는 조명 앞에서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지나가면 로맨틱 썬더라는 작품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또 나옵니다. 그리고 가든을 끝으로 마지막 공간이 나오는데요. 마지막 전시 공간을 가기 전에 웨일이라는 공간을 들렸습니다. 마치 고래가 수면 위로 나왔다가 들어올 때 첨벙거리는 느낌을 볼 수 있고요. 지금 이곳은 가든입니다. 조선회화, 풍속화나 궁중회화가 이루어지고 다음으로는 다른 화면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. 저는 조선화 정도만 보고 나왔어요. 오랜 시간 머물렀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궁중회화와 함께 월하정인, 미인도, 그 다음에 김홍도의 점심 등 다양한 작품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
여수 엑스포역으로 오실 때는 도보로 충분히 걸어올 거리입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. 그림, 퍼즐도 판매하고 있고요. 각 테마별로 향수도, 디퓨저, 향수 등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엽서도 판매하고 있고요. 파우치랑 그 밖에 가방도 판매하고 있고요. 저는 귀여운 코끼리 배지를 구매했습니다. 가격은 8,000원이었습니다. 여기까지가 아르떼뮤지엄 영상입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